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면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오늘 다뤄볼 대상은 채이배 바른미래당 의원입니다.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오늘 지난 4월 패스트트랙 지정 처리를 둘러싼 국회 소요 사태에서 채이배 바른미래당 의원을 감금한 여상규, 엄용수, 이양수, 정갑윤 의원에게 다음 달 4일까지 출석하라고 통보했습니다. 여기에 녹색당은 이은재, 김규환 의원을 추가 고발했습니다. 원내 정당도 아닌데다가 자신들 역시 당내 문제가 엄청나게 많은데도 낄 때 안 낄 때 안 가리는 저 녹색당도 꼴불견이지만 개인적으로는 오늘은 양심 불량인 채이배 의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채이배 의원님, 물론 감금 사태는 그 누가 봐도 옳은 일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채이배 의원님, 당신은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당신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해보세요. 패스트트랙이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필요한 법안이었는지 말입니다. 공수처 같은 경우는 지금도 말이 너무나도 많은데다가 대통령에 의해서 악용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 때문에 우려가 많은 기구이고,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누가 봐도 당신이 속한 바른미래당과 민주평화당, 정의당 같은 여당 딸랑이 이중대 야당들에게 주는 일종의 당근 아니었습니까? 게다가 당신이 사개특위 위원장에 적법하게 앉은 겁니까? 희대의 막장극인 불법 사보임을 통해서 그 자리에 앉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에 대한 해명은 단 한마디도 안 하면서 자유한국당만 욕하는 꼴을 보면, 당신 초등입니까? 초등학생인 제 아들도 당신 같은 유치한 짓은 안 합니다. 결국 원인 제공은 공수처 설치를 통해서 천년만년 정권을 누리려는 민주당과 당신같이 양심은 내다버리고 여당에 빌붙은 이중대 야당들 의원들이 한 겁니다. 그런데 왜 자유한국당이 모든 책임을 져야 합니까? 당신은 양심이 없습니까? 그런데도 무고한 피의자인 양 행세하는 당신을 보면 참으로 토악질이 나옵니다.
긴 말 할 것도 없습니다. 채이배 의원님, 내년 총선이 끝난 뒤에는 21대 국회에서 당신의 이름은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패스트트랙 추진에 앞장섰던 모든 의원분들, 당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들 역시 역사에 그 더러운 이름을 길이 남기고 결국 내년 총선에서는 쓸쓸히 국회를 떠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재앙 브리핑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